지난 2001년 일본에서 어학연수 중이던 이수현이라고 하는 청년을 아직 기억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유독 한일 양국의 관계가 얼어붙어 있었던 시기가 1990년대에서 2000년대 초반까지의 시기였는데요. 그러던 중에 일본을 조금 더 잘 이해하고 그리고 일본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판단하여서 한일 양국의 교역에 이바지하고 싶어하던 청년이었습니다. 외국에 가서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 성실하게 살아가던 어느 날 신오쿠보역에서 열차를 기다리던 이수현 씨는 한 취객이 선로에 떨어지는 것을 목격하게 되지요. 열차가 빠른 속도로 접근 중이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주저함 없이 선로로 뛰어내렸고 구조를 시도하였으나 결국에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어버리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창 개인주의 성향이 강해지고 있었던 새천년 시대에 이 사건은 한일 양국 가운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나와는 사실 전혀 상관없는 사람을 위해서, 그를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잃었다라는 소식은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커다란 귀감이 되었고, 그리고 이후에 한일 양국의 관계 개선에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했었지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직전 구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의인을 위해서 혹은 선인을 위해서 죽는 자가 혹 있을지도 모른다고 소개합니다. 우리는 타인을 위해서 또는 자신이 추구하는 어떠한 숭고한 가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몇몇 사람들에 대해서 알고 있지요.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사례 이외에도 구조 현장 가운데에서 순직을 한 소방대원들이나 아니면은 범죄 현장 가운데서 목숨을 잃은 경찰관들 또는 임무 수행 중에 목숨을 잃은 군인들 등이 있습니다. 시대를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간다면 조국을 위해서 목숨도 아끼지 아니하였던 독립운동가들이 있었고, 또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한 알의 밀알로 순교한 순교자들이 있었지요. 하나같이 아름답고 고귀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숭고한 죽음이었으나 그러나 이분들과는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가신 한 이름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누군가를 구하려다가 목숨을 잃은 것이 아니라 어떠한 소중한 것을 지키려다가 목숨을 잃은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죽기 위해서 태어나신 분이 계셨지요.
의인을 위해서, 선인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아무 가치 없는 죄인들을 위해서, 죄인들을 대신해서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이름을 알고 있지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성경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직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우리는 언제 실생활 가운데서 이 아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는 합니까? 참 다양하게 사용이 됩니다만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울산까지 오고 있는 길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누군가가 어디쯤 오고 있는가 궁금해서 전화를 걸어왔다고 한번 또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아직 울산에 도착하지 못하고 대전 정도를 지나고 있을 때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저 아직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디냐면 아직 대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하지요. 이렇게 아직이라고 하는 단어에는 이런 의미들이 담겨 있습니다. 현재 위치에 영원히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따로 도착 지점이 있다는 뜻이지요. 내가 지금은 대전 근처에 있는데 이곳은 내가 머물 목적지가 아니라 내가 가야 하는 최종 목적지는 울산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가 내가 최종적으로 가야 하는 곳이 아니라는 의미를 담고 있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라는 표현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죄인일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죄인이라는 상태로 영원히 머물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한때 죄인일 때가 있었으나 그러나 우리는 영원히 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사함을 받는다는 뜻이지요. 우리는 어떻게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다음 구절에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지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굳이 죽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까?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라는 것은 이 세상이 말하는 죄와는 다릅니다. 이 세상이 말하는 죄는 행동이 따라와야 그 죄라는 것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무엇인가 훔치고 싶다는 마음만으로는 절도죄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물건을 훔치는 그 행동이 우리들을 죄인으로 판단을 하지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우리의 어떤 행위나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단절을 바로 죄라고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를 즐겨하는 우리의 자아가 바로 죄의 근본이지요. 하나님과 멀어지면 곧 우리가 죄인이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에, 곧 우리가 아직 하나님과 멀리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와 단절을 기뻐하지 아니하셨지요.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이 떨어져 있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이 거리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서로가 다가가야만 하는데, 그러나 죄인된 우리는 감히 하나님께 다가갈 수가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모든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면은 그 뒤는 어떻게 될까요? 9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그러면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피로 인하여서 죄가 사해졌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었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불러주셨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던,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던 우리의 죄로부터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단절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이어주신 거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혀있던 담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물어 주신 것입니다. 이 모습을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14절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사도 바울의 이 에베소서 2장 14절의 고백과 너무나 유사한 구절이 우리가 오늘 읽었던 로마서 6장 10절 가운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로마서 5장 10절의 말씀이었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표현을 사용을 하고 있지요. 우리가 죄인이었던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었던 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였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당연한 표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곧 죄를 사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원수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였을 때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노라고 다시 한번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을 위해서 스스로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셨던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을 주님께서는 먼저 몸소 실천하신 것입니다. 그 뒤의 이야기는 어떻게 될까요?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께서는 사망 권세에 영원히 머무르지 아니하셨습니다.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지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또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운 좋게 무죄 판결을 받았다라는 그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멀리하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서 그리고 그분의 부활하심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과 우리는 이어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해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선포하고 있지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 죽기까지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멀어지지 않기 위해서 죽으셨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무엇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있겠습니까? 무엇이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단절하게 만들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하나님의 죄 사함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것을 두 글자로 하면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화목해진 우리는 그러면 이렇게 만족하고 살면은 그만일까요? 오늘의 말씀은 11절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것, 우리가 죄사함 받은 것, 그게 다가 아니라고 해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와 하나님을 화목하게 만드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 혼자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함께 즐거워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이후의 구절들을 찬찬히 읽어보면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는 구절들이 이어지고 있지요. 아담 한 사람이 범죄한 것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로우셨기에 많은 사람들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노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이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의인이 되고 생명을 받았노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말씀, 산상수훈에는 팔복에 관한 가르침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팔복 가운데의 일곱 번째로 말씀하고 계신 복이 무엇인가 하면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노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마태복음 5장 9절의 말씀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이 말씀을 듣고 있던 당시의 제자들과 무리들은 사실은 굉장히 충격적이었을 겁니다. 그 당시만 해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아무에게나 사용할 수 없는 표현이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고 그리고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소개하시는 그 구절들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이라고 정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화평하게 하는 자들을 향한 복이 예고가 되어 있는데 그것이 어떤 복인가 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팔복에서 말하는 이 화평과 오늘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화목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히브리어로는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들은 곧 세상과 하나님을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아직까지 받지 못한 이 세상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나가게 한다는 거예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자들은 곧 이 세상 가운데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지요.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짐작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역할을 맡은 그리스도인들은 형제와 가족들, 이웃들, 심지어는 원수와도 화목하게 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주님께서는 원수였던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본받아 실천한다면 우리도 용서하지 못할 자가 없고 우리도 사랑하지 못할 자가 없다라는 말씀이지요. 화목이야말로, 화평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가며 화평을 이루어가는 방법은 우리가 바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겠지요. 우리가 감히 어떻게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나의 것을 나누어 보는 겁니다. 생명의 떡으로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처럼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의 생명의 양식을 나눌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나의 이익을, 나의 소중한 것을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평이라는 것은 때때로는 나에게 손해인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지요.
우리는 오병이어라는 사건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출발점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오병이어의 출발점은 한 소년이었지요. 먹으라고 싸주신 작은 도시락이 있었는데 이것을 내가 혼자 먹지 않고 예수님께로 가지고 와서 그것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로는 소년은 자신의 도시락을 내어 놓았으니까 소년은 배가 고파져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소년이 배가 고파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배불러지는 것으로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평하게 하는 자들의 방법이지요. 나의 것을 아낌없이 나눌 수 있는 삶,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만 있다면, 주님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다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갈 수 있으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짐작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명의 양식을 나누고 또 생명의 양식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몸을 찢어서 모든 영혼들에게 나누어 주셨지요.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정말로 그들의 삶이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우리는 이웃들과 함께 즐거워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원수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의 인격이 넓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화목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라는 공동체의 정체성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교회는 죄인이었으나 그러나 구원받은 자들의 공동체이지요. 하나님과 한때 멀어져 있었으나 그러나 하나님과 화목해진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원수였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을 말합니다. 이 귀한 은혜에 감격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곳곳에 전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셨는지 그것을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자들을 바로 교회라고 하지요. 우리의 삶이 정말로 예수님을 닮았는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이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은 나의 삶이 예수님을 닮았는가 돌아본다면 부끄럽기 짝이 없지요.
그러나 주님을 닮아가기 위한 수많은 눈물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정말 단 하루라도, 아니요, 단 한순간만이라도 주님처럼 살고 싶으나 그러나 그러지 못하는 애통하는 마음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쁘시게 받으십니다. 어렵게 어렵게 겨우 내어놓은 나의 양식이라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나의 이 작은 양식을, 나의 이 부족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먹고도 남을 만한 넉넉한 생명의 양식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직까지 이 즐거움을 깨닫지 못한, 아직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한, 아직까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하지 못한 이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이 세상 어떻습니까? 여전히 악으로 가득 차 있고 날이 갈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이 땅이지 않습니까? 점점 사악해지고 악이 넘쳐나고 음란해지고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기뻐하고 있는 이 세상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땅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점점 죄의 크기가 커져가고 있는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화목의 도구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알지 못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너무나 많이 들어봤지만 그러나 그분을 따르지 아니하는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힘껏 발버둥 쳐 보십시다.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함께 즐거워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나라에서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과 이웃들과 그리고 원수들까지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는 승리의 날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자 했으며 깊은 깊은 죄에 빠져 있던 저희들에게 다가오셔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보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원수에 머물러 있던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과 막힌 담으로 단절되어 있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 무엇으로도 끊어낼 수 없는 크신 사랑으로 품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은 감히 측량할 수 없는 큰 사랑으로 저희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주님, 이제 눈을 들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고 있는 많은 영혼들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하게 하셨던 그 십자가 사랑을 최선을 다해 전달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 얻었다는 기쁜 소식을 생명을 잃어가는 이 세상 가운데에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만 백성이 알도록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부족한 저희들이 작은 예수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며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복음의 증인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다음 세대 여름 사역들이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린 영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 어린 영혼들 가운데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소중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화평의 도구로 쓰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